역시나 또 한번 성경을 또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는 게 또 필요한 것 같아요.
예. 음.
너무 중요한 것은 결국엔 성경에서 찾아내야 되는데 성경 인물 중에서 찾아보는 거 또 여쭤보고 싶어요.
음.
교만으로 대표되는 인물들은 누구인가? 언뜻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 목사님들께서 좀 간추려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서 여쭤보도록 할게요.
음.
성경에서 있는 대표적인 교만한 사람들에 대해서.
음.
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 사울이잖아요.
네네.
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을 땐 겸손했다고요.
그렇죠.
그가 왕으로 뽑히니까 막 들어가 숨잖아요. 그 정도로 겸손했는데 그게 이제 우쭐대기 시작하는 거죠.
맞아, 맞아, 맞아. 네.
13장, 15장 등에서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요. 제사장밖에 할 수 없는 제사를 나라고 못해. 13장, 사무엘상 15장 가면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는데 제일 먼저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죠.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는데. 그때부터 이제 이 교만함이 쭉 지속되죠. 그리고 이제 다윗을 만나면서 열등감이라는 교만이에요. 다윗은 해냈는데 자기는 못했잖아요.
맞아요.
그리고 사람들이 막 다윗을 찬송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다윗을 관심 있게 들여다보면서 죽이려고 하죠. 그게 왕관을 빼앗길까 봐, 내 자리를 잃을까 봐. 이게 교만함을 유지하고 싶은데 위태해지니까 결국 마지막은 비참하게 세 아들과 함께 죽죠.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교훈이고 우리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기록하고 있는 거고, 아까 교만이라는 단어가 132번이나 나온다 그랬는데 그만큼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많으니까 가장 많이 경고하시지 않았을까.
음.